여기서도 하나님께서 대비를 지금 해놓고 계세요. 항상 성경을 볼 때는 우리는 베이스를 반드시 알고 성경을 읽어야 된다고 했어요. 지금 사무엘 이야기잖아요. 사무엘상 사무엘하는 사무엘 이야기거든요. 그런데요, 그 사무엘이 사무엘상 사무엘하의 주인공인데 사무엘상 사무엘하는 사무엘 얘기가 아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이제 우리 꿈나무교회는 눈치챘죠, 그걸. 자, 분명히 사무엘상 사무엘의 주인공 사무엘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사무엘하는 사무엘 얘기가 아니다. 이 말을 여러분들은 알아듣죠, 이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 시점에? 사무엘 얘기가 아니라 그리스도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야 되는데 누굴 통해서 오죠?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와야 되죠. 그리스도가 왜 와야 됩니까? 영적인 문제 때문에 오는 겁니다. 귀신 문제 때문에 오는 거거든요. 마귀 문제 때문에 오는 거예요. 그 마귀 귀신 문제를 영적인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그 영적인 문제 때문에 인간을 해결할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준다고 약속한 거예요. 그리스도가 왜 와야 되죠? 정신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인 문제가 오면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 정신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신적으로 정신분열증이라든가 또 정신적인 스트레스, 짜증, 불안, 초조, 염려, 이게 다 정신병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신병들은 인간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의술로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병원에 가면 해결되는 줄 아는데 정신병원에 가서 해결이 안 됩니다. 정신병이 해결이라는 것은 귀신이 떠나야 되기 때문에 병원에서 귀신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신병원은 정신병을 고치는 데가 아닙니다. 정신병 때문에 나타나는 문제를 없애기 위해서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정신병 약 먹으면 애들이 모자라게 보이는 게 바로 그래서 그러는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뭐냐? 불치병 때문에 오신 겁니다. 정신병 그 뒤에는 반드시 육신적 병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정신병이 들면 허합니다. 많이 먹어도 허합니다. 여러분, 정신병은 미친놈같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만 정신병이 아니라 내가 행복하지 않은 게 정신병이거든요. 왜 행복하지 않아요? 불안해요. 초조해요. 걱정해요. 근심해요. 이것 때문에 여러분 불안해요. 그 불안하기 때문에 뭔가 계속적으로 채워야 돼요. 그래서 많이 먹는 겁니다. 우리 꿈나무교회 오신 분들이 얼마나 많이 먹었습니까? 처음에. 진짜 많이 먹었잖아요. 어떤 분은 한 5인분 먹었잖아요. 예. 그 하루는 그 우리 이만한 그 식기 있잖아요. 그 접시에다가 한쪽엔 밥, 한쪽엔 반찬 담아가지고 먹는 경우도 있었어요. 왜냐면 그걸 반찬 담고 밥을 담으면 이게 접시가 모자라니까. 지금 접시보다 그때는 약간 작았었지 않았어요? 야, 진짜, 진짜. 그게 왜 그러냐면 허하거든요. 그럼 또 제가 이 밥 많이 먹는 건 영적 문제인지 그랬더니 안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또. 나 보는 앞에서는. 안 먹는 척 해야 되잖아요. 안 먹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나 안 보는 데 가서 계속 그냥 때려 먹는 겁니다. 그래 점심 여기서 먹고요. 바로 어디로 가요? 가게집으로 가요. 거기서 들이먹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말귀를 좀 알아들었으면 좋겠어요. 개를 키우는 것은 난 개를 키우지 말라는 소리 해본 적이 없습니다. 진짜로. 고양이를 키우지 말라고 말한 적은 없습니다. 개를 키운다거나 고양이를 키우는 것은 사람에게서 사랑을 못 받기 때문에 뭔가 사랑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이 동물에게 사랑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다. 자기의 존재성을 갖기 위해서 하는 거다. 그러니까 복음 가지면 그런 거 기를 필요가 없다라고 난 분명히 얘기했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다만 더 세게 한 건 뭐냐면 그 동물을 키우는 건 좋은데 그 동물에 뭐가 돼서 노예가 되는단 말이에요. 노예가 우상이라. 그 동물이 우상이 돼. 처음에는 귀여워서 키웠고 나한테 잘 따라서 키웠는데 나중에 우상이 돼요. 여름 수련회를 못 가! 이 개새끼 때문에. 그 얘기를 내가 한 거예요. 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놈이 그 더러운 그 동물들의 종이 돼서 살아야 되냔 말이에요. 지보다 더 비싼 그 밥을 먹이고 말이죠. 여러분, 개 키우고 고양이 키우는 사람들 보세요. 얼마나 이 삶이 피폐한지. 우리 그 동네도 보면 개가 너무 예뻐요. 진짜. 그 분명히 그 미용실에 가서 개 미용실에 가서 뭐 너무 예쁘고 또 칼라로 여기까지 이렇게 했어. 그런데 그 주인은요 완전히 거지도 그런 거지가 없어.
개 옷 사입힐 옷, 그 옷을 사입을, 그 돈으로 자기 옷을 사입지. 내가 그런 걸 보고 안타까워하는 것이지, 개가 우상이 된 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 개를 키우고 안 키우고 그걸 내가 왜 그것까지 내가 신경을 써야 됩니까? 여러분이 말귀를 좀 알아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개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 개 밥 줘야 돼서 이게 말이 됩니까? 우리 인간이 노예가 되는 거잖아요. 그게 우상이단 말이에요. 우상. 그러니까 남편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 있잖아요. 교회를 못해. 남편 밥 해줘야 해서. 퇴근하면 밥 해줘야 된대. 그게 노예지. 그게 뭡니까? 우리 이젠 그 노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었는데 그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 그 노예 그대로 있단 말이죠. 돈에 노예되고 명예에 노예되고 성에 노예되고, 예, 먹는 거에 노예가 된 거잖아요. 다 그게 뭐래? 정신병이에요. 그게 영적 문제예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하나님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그리스도가 오기 위해서 한 민족을 세웠는데 그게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그 이스라엘 민족이 올바로 하나님 말씀으로 가야 되는데 올바로 하나님 말씀으로 가질 못해요. 뭐예요? 똑바로 가라고 제사장을 세웠는데 제사장이 이제 엉망진창인 겁니다. 엘리가 그냥 늙었다 하지 않고 성경을 보니까 22절 보니까 매우 늙었대요. 매우. 매우 늙었어요. 그래서 그 아들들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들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개판인 겁니다. 개판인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종이. 그렇게 하는 짓을 막아야 될 하나님의 종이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엘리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얘들아, 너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니? 니네 그 나쁜 짓 한 거 내가 다 들었어. 이제 그러지 마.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너희들이 하는 일이 그냥 너희들 잘못이 문제가 아니라 다른 백성들 같이 죄 짓게 만들잖아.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냐? 그죠? 사람이 사람에게 잘못해도 하나님이 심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절대로 욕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남을. 흉봐도 안 되고요. 그게 하나님에게 심판받는 짓이거든요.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하나님에게 범죄했다. 그럼 어떻게 이걸 누가 너를 위해서 기도해 주겠냐? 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그렇게까지 말했어요. 그 범죄야. 그 죄거든. 하지 마. 그런데도 아버지 말을 듣지 않았대요. 자, 왜 그랬느냐? 하나님이 죽이기로 작정했대요. 그래서 지도자들이 잘못하면 하나님이 죽여서라도 올바로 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빨리 해야죠. 그 빨리는 우리 생각이고, 하나님은 늦게 해도 상관이 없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가 올 때까지 인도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인도와 역사가 있는 겁니다. 그걸 자꾸 사람이, 꿈나무교회 여러분 한 명 남았어. 어떡하라고요? 상관없습니다. 한 명 남았어. 어쩌라고요? 한 명 남은 대로 가는 겁니다. 한 명도 없어. 그냥 없으면 그냥 그대로 가는 겁니다. 망했다고요? 교회가 망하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안 망합니다. 교회는 안 망합니다. 꿈나무교회 망했잖아요. 꿈나무교회 안 망합니다. 왜냐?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람 입장에서 사람들의 모임에 이건 망한 거예요. 우리 교회 지금 3분의 1도 안 남았는데 이게 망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몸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역사하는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몇만 명이 모였지만 하나님이 그냥 완전히 아작을 냈습니다. 쉽게 말하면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니까요. 교회 목적은 세계복음화고요. 세계복음화 하나님은 이루어 나가시는 거예요. 교회가 10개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세계복음화는 이루어집니다. 이 교회당을 우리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망했다 안 망했다는 거예요. 교회당은 하나님 겁니다.
한 나라의 역사는요, 우리나라의 역사가 고조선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있다가 없어졌다, 있다 없어졌다 했습니까? 그래도 상관없어요. 대한민국 가는 겁니다. 북한이 쳐들어 대한민국 없어졌다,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집니다. 우리 하나님 뜻 이루어지는 것만 보면 되는 겁니다. 이걸 내 것으로 생각하니까 아깝고 두렵고 떨리는 겁니다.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니, 은행에서 그냥 가져가면 되고. 그랬더니 그동안에 우리가 헌금한 게 아까워서 어떡하니? 여러분, 교회당을 위해서 헌금했어요? 하나님에게 헌금했잖아요. 하나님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 받으시고 여러분 축복 주는 거예요. 거기서 끝입니다. 더 이상 더 이하가 아니에요. 내가 그때 피아노 사놨는데 저 피아노 없어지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오래된 교회가 60년, 70년 된 교회들 있잖아요. 피아노가 50년 됐는데도 이걸 못 팔아요. 못 없애요. 그 장로님이 아직 살아계시거든요. 이러니 이게 뭐가 되겠습니까? 그 장로님 누구에게 헌물한 거죠? 하나님에게 한 게 아니잖아요. 내가 여기다 사놓은 거예요. 헌물이 아니라니까. 내가 사놨으니까 내가 사놓은 게 없애면 안 되는 거라. 헌물이면 어때요? 없어도 상관없고 있어. 내가 그냥 헌물한 거잖아. 하나님에게. 하나님에게 드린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버리든 안 버리든 그건 상관없잖아요. 근데 상관이 있다면 헌금이 아니죠. 굉장히 오늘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두 아들을 죽이려고 작정했다라는 말이 있고 그 뒤에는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어떻게 해요? 자라면서 딱 대비를 해놔요. 한쪽에는 죽이기로 작정을 했고 한쪽으로는 점점 점점 자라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왜 그래요? 사사요, 제사장이요, 선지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 못 받으면 선지자 노릇 할 수가 없고 사사 노릇을 할 수가 없죠. 다 대비를 해놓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엘리 두 아들의 소속이 될 겁니까? 사무엘의 소속이 될 겁니까? 점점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받더라, 은총을 받더라. 이 속에 여러분 여기에 소속돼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죽이기로 작정하였더라. 여기에 소속될 거예요. 초이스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얘기가 아니에요. 두 가지를 갖다 놓고 너는 어디에 설래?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말은 다 어디에 쓴대? 사무엘에 쓴대. 아니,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물어봐도 다 사무엘에게 쓰겠대. 근데 행동은 어디에 있어요? 엘리에 있어요. 이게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말로 하지 말라고요. 행동으로 하라고요. 나는 사무엘에 쓰겠습니다. 그리고 쓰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사무엘에 쓰기 싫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사무엘에 쓰게 해주세요. 그거 어떻게 하나님이 지가 해야지. 새벽기도 일어나게 해주세요 하는 거나 똑같지. 네가 일어나는 거야. 그건 하나님이 해주는 게 아니야. 아, 맞아요, 안 맞아요? 예배 성공하게 해주세요. 뭘 성공해줘? 지가 성공하면 되지. 밥 먹게 해주세요. 나 똑같지. 하나님 오늘 밥 먹게 해주세요. 네가 먹는 거야. 하나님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하나님 세수하게 해주세요. 아니야, 네가 하는 거야. 그렇게 얘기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하나님 기도하게 해주세요. 기도는 네가 하는 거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래서 제가 한 말이 하나님이 할 일을 하나님이 하게 하시고 내가 할 일을 내가 하게 해라. 왜 내가 할 일을 하나님에게 해달라고 그러고 하나님이 할 일을 내가 하냐. 이 거꾸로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겁니다. 전도라는 행위를 하는 것은 내가 할 일이잖아요. 저 사람을 구원하는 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잖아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내가 구원하려고 가서 그냥 별짓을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닙니까? 왜 하나님이 할 일을 인간이 합니까? 인간이 할 일을 인간이 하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하나님이 하게 해야지. 그게 참된 믿음인 겁니다. 진짜 오늘 이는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기로 뜻하셨습니다. 여기에 소속될 거냐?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여기에 소속될 거냐? 생각으로만 소속하지 말고 행동으로 소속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가 와야 될 이스라엘 민족들을 살리기 위해서 사무엘을 준비시키는 하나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준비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이 시대의 사무엘인 걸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분명히 사무엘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같이 산 적이 너무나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시고 사무엘처럼 살아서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